안녕하세요 여러분, 소희입니다. 오늘은 제가 시술을 받으러 가는 날인데요. 일단 윤곽주사가 제일 하고 싶더라고요. 왜냐면 제가 뷰티 촬영 말고도 노래하는 거 촬영도 많이 하고 그러는데 여기 광대가 너무 항상 부각되게 나와가지고 여기를 윤곽주사로 어떻게 할 수 있나 한번 가서 여쭤봐야 될 것 같긴 한데 여기를 부시고 싶긴 하거든요. 근데 이거 뼈 같긴 한데요. <laughs> 아무튼 그래서 어, 상담을 받아보고 어떤 시술을 할지 결정을 할 거고요. 생생한 후기를 담아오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어떤 걸 할지 모르지만 before after는 찍어야 하기 때문에 찍고 저는 나가보겠습니다. 뿅! <laughs> 여러분, 저는 도착을 했고요. 무려 십사 층이네요. 올라가 보겠습니다. 아, 이놈의 브이로그 초보. 창피해가지고 사람 딱 보이자마자 <laughs> 지금 엘리베이터 탔고요. 아, 떨려. Coming soon. 여러분, 저는 상담실장님이랑 상담을 마쳤고요. 왜 이렇게 빵떡처럼 나오는 거야? 제가 시술 어디 할지 상담해보고 결정한다고 했잖아요. 근데 제가 여기 볼꺼짐이 좀 심해요. 그래서 해골 같다는 얘기를 되게 많이 들었는데 해골 그릴 때 이렇게 그리잖아요. 그렇게 생긴 거 항상 컴플렉스였는데 그래서 여기에 필러를 채워넣기로 했어요. 조금 무섭긴 한데 후기를 좀 찾아볼 시간을 주셔가지고 후기를 찾아보니까 괜찮을 것 같아가지고 자연스럽게 살짝만 넣는 걸로 얘기가 되었습니다. 아, 무섭다. 또 필러라니. 다녀오겠습니다. 여러분, 저 지금 필러 끝내고 나왔거든요. 헉, 얼굴 라인 정리된 거 너무 예쁘지 않아요? 근데 예쁜 거 둘째치고 여러분, 제가 뭐라 그랬어요? 인간의 욕심은 끝이 없고 같은 실수를 반복한다고 했죠. 인간의 욕심은 끝이 없고 같은 실수를 반복한다잖아요? 인간이잖아요? 저 필러 또 진짜 너무너무 아팠고요. 다크서클 진해진 거 보이세요? 아무튼 여기 꺼진 부위를 다 채웠어요. 너무 마음에 든다. 근데 아프다고요. 여러분, 마취 주사가 진짜 아팠어요. 제가 이? 어? 이런 소리 내니까. <laughs> 아무튼 이렇게 <laughs> 맞고 나왔고요. 저 너무 배고픈데 씻는 거 가능? 어, 한번 씹어볼게요. 너무 배고파요. 여기 채우고 여기 채우고 여기 채우고 여기 빵빵빵빵. 자, 여러분, 저는 집에 왔어요. 아까 두 시에 나갔는데 지금 몇 시야? 여덟 시 십삼 분이네요. <laughs> 배고파서 잠깐 서브웨이를 들린 기억밖에 없는데 인천에서 강남을 왔다 갔다 하면 이렇게 됩니다. 네, 일단은 제가 가서 상담을 받아보고 어떤 시술을 받을지 결정한다고 말씀드렸었잖아요. 그래서 가서 상담실장님이랑 상담을 하고 이제 원장님이랑도 상담을 했는데 딱 이렇게 제 정면 보시더니 볼꺼짐을 좀 채우면 좋을 것 같다라고 하셨어요. 어, 근데 저도 좀 여기에 컴플렉스라고 생각을 하긴 했었던 게 제가 뷰티만 찍는 게 아니라 노래 영상도 찍는단 말이에요. 근데 뷰티는 제가 어쨌든 말을 하면서 하거나 약간의 예쁜 척을 <laughs> 화장 영상이니까 약간의 예쁜 척을 하고 찍는다면 약간 노래는 이렇게 막 진지하게 발라드 부르고 이래야 되는데 좀 안 예쁘게 나온다는 소리를 좀 많이 들었어요. 화면이랑 실제로 보는 거랑 너무 다르다. 근데 어떤 영상 피디님이 광대 때문인 것 같다라고 하셨었거든요. 그래서 저는 처음에 윤곽주사를 생각하고 갔었는데 상담을 받아보니까 윤곽주사는 좀 효과가 없을 것 같다고 하셨어요. 이런 턱라인 정리해주고 뭐 그런 거라고 하더라고요. 저도 잘 모르는데. 그래서 볼꺼짐을 살짝만 채워주면 여기랑 이렇게 연결이 되면서 괜찮을 것 같다고 하셔가지고 엄청 고민하다가 할까 말까 할까 말까 하다가 하고 왔습니다. 어떤가요, 여러분? 여기가 라인이 되게 매끄러워졌어요. 원래 제가 교정하고도 그렇고 원래 생긴 것도 그런데 볼꺼짐이 좀 심했었거든요. 광대 이렇게 있고 여기가 싹 이렇게 줄이 가 있다고 해야 되나? 줄 가 있고 다시 여기 튀어나오고. 그래서 제 영상 보시면 아실 텐데 제가 쉐딩을 이렇게 이렇게 넣고 여기를 밝은 컨실러로 밝혔었거든요. 약간 컴플렉스긴 했어요. 이마만큼 컴플렉스는 아니었긴 했는데 아 뭔가 해골 같다라는 생각을 항상 하고 해골 같다라는 말을 많이 들었었거든요. 그래서 이렇게 볼에 필러를 넣고 왔는데요, 여러분. 일단 제가 어떤 필러를 맞았는지 좀 말씀을 드릴게요. 저는 베베필 칠 씨씨를 맞았어요. 근데 이 안에 필러는 오 씨씨가 들어가 있고 제가 피를 뽑았거든요. 이렇게? 이렇게 피를 뽑아서 자가혈 재생주사, 연어주사 이렇게 해서 총 칠 씨씨인 거예요. 근데 이걸 다 섞어서 한 방에 넣는 게 아니라 의사 선생님 판단하에 피부층에 따로따로 주입되는 방식이라고 해요. 그리고 필러 종류는 국산 에피티크고요. 원래 서비스로 보톡스 놔준다고 하셨었는데 제가 <laughs> 뭐 보톡스 맞고 싶은데도 딱히 없고 너무 아파서 싫어가지고 주사를 한 방이라도 덜 맞고 싶어서 저 안 할래요 <laughs> 이랬거든요. 콧볼 보톡스를 맞을까 했는데 제가 맞아봤거든요. 콧볼 보톡스. 그 너무 아프서 안 했어요. <laughs> 그리고 신기한 게 여러분, 제가 사 년 전에 코필러 맞았었다 그랬잖아요. 근데 요 병원에서 맞았더라고요. 제가 긴가민가 했는데 딱 병원 들어가서 내부를 보니까 아 여기구나 했었어요. 그래서 조금 더 안심하고 아는 곳이고 잘하는 곳이라는 걸 제가 알고 있으니까 뭐 알아보고 간 거긴 한데 제가 맞았던 데인지는 몰랐죠. <laughs> 둔해가지고 기억력이 좀 안 좋아가지고. 아무튼 그래서 좀 마음 놓고 맞았던 것 같고요. 일단 시술 과정에 대해서 조금 설명을 드리면 얼음팩 두 개를 주세요. 그래서 여기를 거의 얼려놨거든요. 제가 아프기 싫어가지고 막 엄청 차가워요. 아 얼음이니까 당연히 차갑지. 올려놓고 아 너무 차가워. 아 너무 차가워. 이거 계속 반복하는데도 발 동동 구르면서 막 참으면서 여기다가 얼음 넣고 있다가 마취 주사를 맞는데요, 여러분. 마취 주사가 제일 아파요. 그 뒤로는 그냥 약간 바늘이 왔다 갔다 필러가 들어와서 약간 내 침샘이 벌어진다 약간 이런 느낌만 들고 마취 주사가 진짜 아파요. 아까 제가 브이로그에서 말씀드렸었는데 응, 이! 막 이런 소리 내가지고 간호사 선생님이랑 의사 선생님이 막 어 괜찮다고 막 달래주시고 계속 그러셨거든요. 제가 너무 이러고 맞으니까 이번에도 인형 막 이렇게 잡으면서 이러고 맞으니까 긴장 푸시라고 괜찮다고 막 계속 그렇게 해주시고 괜찮으세요? 계속 물어봐 주셔가지고 되게 sweet하시더라고요. 그래서 기분이 좋았어요. 그래서 시술 받다가 뭐라 뭐라 말씀하시길래 제가 웃고 싶은 거예요. 저 되게 잘 웃잖아요. 그래서 이렇게 웃으려다가 저 웃어도 돼요? 그랬는데 어 웃으시면 그래서 안 웃을게요 이랬거든요, 바로. <laughs> 너무 제가 네, 왜 이렇게 쫄 보일까요? 네, 무서웠어요. 근데 제가 진짜 확실히 말씀드릴 수 있는 건 이마 필러보다 훨씬 안 아파요. 이마 필러 영상을 못 보신 분들은 여기 지금 뜨는 카드를 여, 여긴가요? 둘 중 하나 뜨는 카드를 <laughs> 클릭해 주시고요. 어, 웃는 것도 조심스러워. 지금 상태는 어떠냐면요. 약간 이렇게 이렇게 당기면 약간 여기가 약간 뭐가 있는 느낌? 외에는 웃을 때 조금 신경 쓰이는 거? 뭐가 막 있는 것 같아서 신경 쓰이는 게 아니라 그냥 괜히 밀릴까봐 막 혼자 겁먹어가지고 그런 거 신경 쓰이는 거 외에는 없어요. 이마 필러랑 또 비교를 해보자면 이마 필러는 위에 막 진짜 무거운 쇠똥이 올려놔가지고 막 머리도 아프고 막 이런 느낌이었는데 요거는 필러가 있는 건가 싶어요. 뭐가 잘 만져지지도 않고 근데 또 보면 잘 채워져 있고 그래서 좋거든요. 어때요? 저는 굉장히 만족해요. 사실 엄청 큰 기대는 안 했어요. 막 드라마틱한 변화가 있을 거라고 하진 않으셨어가지고 되게 많이 기대하진 않았었는데 생각보다 되게 얼굴 라인이 매끄러워져서 기분이가 좋아요. 예. <laughs> 그리고 제가 일주일 뒤에 또 찍을 거예요. 그래서 어떻게 자연스러워지는지 여러분이 같이 봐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일주일 뒤로 넘어가 볼까요? 뿅! 여러분, 제가 일주일 뒤로 가자고 해놓고 지금 삼 일 차거든요. <laughs> 왜 지금 찍냐면요. 이게 이상하게 하루 이틀까지는 괜찮다가 갑자기 한 삼 일 차에 뻥 붓기 시작하더라고요. 그리고 일주일 뒤에 빠지는 것 같아요. 제가 이마 필러 때 그걸 느꼈는데, 왜냐면 이마 필러 당일 그리고 그 다음날까지는 괜찮아서 어 일상생활 완전 가능한데? 라고 생각했는데 갑자기 한 삼, 사 일차 때 빰 하고 부었던 기억이 있거든요. 그래서 이번에도 그렇길래 제가 카메라를 급하게 켰어요. 보시면 이 볼 쪽이 전체가 좀 이렇게 뭐 물고 있는 것처럼 부어있거든요. 근데 이게 부은 건지 완성된 필러인 건지 잘 모르겠어요. 근데 첫날이랑 다른 걸 보니 좀 부은 것 같기도 하고 열감도 조금 느껴지긴 하거든요. 막 아, 왜 이렇게 뜨겁지? 막 이 정도는 아니고 그냥 조금 뜨뜻한 정도? 그리고 이런 뭔가 햄찌 같은 얼굴이 갑자기 완성이 됐어요. <laughs> 그래서 삼 일차를 급하게 보여드려야 될 것 같아서 일주일 뒤엔 또 쏙 빠질 것 같거든요. 그래서 중간 붓기를 보여드리려고 잠깐 카메라를 켰어요. 이제 진짜로 일주일 뒤로 넘어가 볼까요? 뿅! 짠!
오늘은 이마 필러를 맞은 지 딱 일주일째 되는 날이고요. 제가 이거 찍어야 되는 거를 살짝 깜빡하고 머리를 이렇게 틀어 올려버렸었거든요. <laughs> 아무튼 어, 일주일 후기에 대해서 좀 말씀드리고 제 얼굴 상태를 좀 보여드리려고 해요. 일단은 붓기는 삼, 사일 차에 제일 심했던 것 같고요. 한 오 일 차쯤부터 조금씩 빠지면서 되게 많이 자연스러워졌어요. 그리고 저는 이 광대 밑에 볼 꺼짐을 채우는 거니까 여기를 채우면 뭔가 볼도 광대만 해지면서 얼굴이 이만큼 넓어지지 않을까 하고 걱정을 했었거든요. 근데 생각보다 여기 라인이 정리되니까 얼굴이 좀 더 갸름해 보이지 않나요? 저 살 안 빠졌거든요. 그대로거든요. 근데 뭔가 여기도 조금 상대적으로 짧아 보이고 아 뭐 아무튼 되게 마음에 들어요. 사실 좀 많이 부었을 때는 막 다람쥐 같고 입안에 알사탕 물고 있는 것 같고 그래서 조금 걱정했거든요. 얼굴이 너무 빵빵해지는 거 아닌가 해가지고. 근데 그건 다 걱정이었고요. 아주 잠깐이었고요. <laughs> 지금 붓기가 다 빠지니까 얼굴 라인도 너무 예쁘게 정리된 것 같고 이마 필러 맞을 때랑 비슷하게 좀 콤플렉스를 박살낸 것 같아서 기분이 너무 좋아요. 이마랑도 비슷하게 제가 여기가 꺼져 있으니까 그림자가 져가지고 더 해골 같아 보이고 그랬거든요. 특히 집에서 찍는 이런 뷰티 영상은 괜찮은데 제가 조명을 조절을 하니까. 근데 뭔가 외부에서 노래 영상을 찍는다거나 조명 없이 사진 촬영을 한다거나 뭐 조명 이씨 찍어도 제 얼굴에 그늘이 너무 많으니까 조명 조절하는 걸 되게 어려워하셨었어요, 감독님들이. 그래가지고 항상 고민이 많았는데 솔직히 이마 필러로 그냥 만족하고 더 이상 시술 안 하려고 했거든요. 근데 뭔가 콤플렉스 자체를 한번 없애보자 하는 마음에 다시 시술을 받게 된 거고요. 너무너무 만족해요. 솔직히 이마 필러는 너무 아파서 여러분 이거 하니까 진짜 좋아요. 꼭 맞으세요. 이렇게 못했었거든요. 너무 맞고 싶으면 수면 마취 하시고 아니면 그냥 갑자기 현타 오네. 근데 볼필러는 마취 주사만 좀 아프고요. 나머지는 다 괜찮아요. 집에 와서도 통증 없었어요. 전에도 언급했는데 이마 필러는 머리 위에 막 쇠 얹어놓은 것 같이 되게 아프고 힘들었다 그랬잖아요. 근데 볼필러는 그냥 잘 때 옆으로 못 자는 거 정도 힘들고 다른 거는 아프거나 그런 게 없어요. 신경 쓰이는 것도 없고. 근데 제가 웃을 때 얼굴을 많이 쓰다 보니까 이렇게 웃다 보니까 조금 땡기긴 했는데 그것도 뭐 조심하니까 괜찮았고요. 그래서 이마 필러만큼이나 만족하지만 이마 필러보다 조금 더 쉽게 추천할 만한 시술인 것 같아요. 고통이 좀 덜하니까. 그리고 이렇게 만지면 필러가 만져지긴 하거든요. 그리고 지금도 아무 느낌도 없는 건 아니에요. 뭔가 조금 땡긴다 해야 되나? 욱신거린다 해야 되나? 만지면 이쪽만 그래요. 이쪽은 아무렇지도 않고. 그래서 저는 너무너무 만족하고 콤플렉스를 다 없애서 어, 내 얼굴 너무 완벽해. 이제야 비로소 진짜 미인이 됐어. 난 최고야. 막 이런 만족이 아니라요. 사람마다 얼굴에 콤플렉스가 다 있고 거울 볼 때마다 신경 쓰이는 부분들이 다 있잖아요. 저는 이마랑 볼이었거든요. 그래서 그런 것들을 해결하니까 자신감도 좀 생기고 만족도도 되게 높아지고 거울도 자꾸자꾸 보게 되고
그리고 영상 찍은 거 보니까 더 확실히 느껴지더라고요. 그림자가 안 지니까 뭔가 사람이 생기 있어 보이기도 하고 사람들이 약간 살이 오른 것 같다고 하더라고요. 근데 저는 볼살 있는 사람들 진짜 부러웠거든요. 저는 아무리 살쪄도 얼굴에 안 빠지고 열심히 살 빼면 얼굴부터 빠지는 스타일이어가지고 이제는 필러가 저에게 있으니 열심히 살을 빼면 되는데 안 빼요. 네, 뭐 아무튼. 이로써 제 콤플렉스를 다 해결을 했기 때문에 더 이상의 시술은 안 할 것 같고요. 자가열 재생주사, 연어주사 이렇게 섞어서 베베필을 맞은 거라서 유지기간도 되게 길다고 해요. 일 년에서 이 년 정도로 본다고 하거든요. 그래서 한 이 년 있다가 다시 채울 거예요. 저는 너무 만족하기 때문에 재시술 의향 이번에도 있고요. 병원 정보는 의료법 때문에 영상에 공개할 수는 없고요. 댓글이랑 더보기란에 제가 기재해 놓을 테니까 여러분들 더 궁금하신 거 있으시면 댓글 많이 많이 달아주시고요. 오늘도 영상 끝까지 봐주셔서 너무너무 감사하고요. 콤플렉스도 이제 다 없앴고 하니까 더 자신 있게 예쁜 영상 많이 만들어서 돌아올게요. 다음 영상에서 만나요. 안녕.